자유한국당을 위기에서 구할 비상대책위원장, 곧 윤곽이 드러날까요? 그런데 어쩐지 잡음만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 사람 저 사람 오르내리는데 정작 지목당한 본인은 손사래를 치고 엉뚱한 사람 이름까지 나오는 실정이니 오늘 원내대책회의에 나온 두 사람 얼굴이 영 어두워 보이죠? 그도 그럴 것이 김성태 당대표 권한대행은 지난주 금요일 이국종 아주대 교수를 만나 비대위원장직을 제안했다가 거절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외과 의사에게 당을 수술해달라고 부탁한 건데요. 이 교수는 외상센터 상황이 한국당보다 100배는 더 안 좋다며 고사했습니다. 또 안상수 혁신비대위 준비위원장은 TV 프로그램에 나와 유시민 작가의 이름을 거론했는데요. 일종의 충격요법으로 대표적인 진보 논객인 유 작가를 영입하자는 제안도 있었다는 겁니다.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 대국민 공개 모집도 어제로 마무리됐습니다. 국민 1000여 명 정도가 참여해서 비대위원장 자리에 후보 101명을 추천했다는데요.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매부인 신동욱 공화당 총재는 본인이 스스로 셀프 추천한 사실을 공개했고요. 아베 신조 일본 총리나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, 허경영 전 민주공화당 총재처럼 장난스러운 내용도 꽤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자유한국당은 내일 오전 회의를 포함해 한두 차례 후보군을 압축하는 작업을 거친 뒤에 다음 주 화요일에 전국위원회를 열어 최종 후보를 추인받는다는 계획인데요. 당 내부에서조차 비상대책위원장을 뽑는다고 당을 비웃음거리로 만들고 있다는 비판이 터져 나오면서 이런 계획이 순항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.
네.